안녕하세요. 경매땅 공매땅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수도권에 위치한 땅입니다. 농촌 체류형 쉼터로 쓰시거나 앞마당이 있는 전원주택지로 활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매물이 있는 지역은 현재 개발 진행 중이고 땅값이 계속 상승하는 지역입니다. 가까운 곳에 대규모 아파트 단지가 최소 열 군데 이상 건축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또 지티엑스, 대기업 공장, 산업단지 개발 등등 투자할 이유가 많은 지역입니다. 시세 차익을 생각해서 낙찰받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해당 매물은 현재 낙찰가가 오십 퍼센트 이상 떨어진 매물이며 낙찰 시기를 잘 고려하여서 좀 더 좋은 가격에 빠르게 낙찰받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땅의 모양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현재 들깨나 고추 등 밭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방위는 평지이며 해당 필지 바로 붙어서 삼 미터 폭의 비포장도로가 붙어 있습니다. 주변 주택이 많은 지역이며 상하수도 들어오는 지역입니다. 또 필지 바로 붙어서 삼상전신주가 있습니다. 차로 오 분도 안되는 거리에 큰 시내가 있으며 편의시설이나 부대시설 등 편하게 이용 가능합니다. 필지는 우측에 있는 필지이며 여기 삼 미터 폭의 비포장도로가 바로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삼상 전신주가 바로 있습니다. 현재 고추나 들깨 등 밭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해당 필지는 이렇게 생긴 필지입니다. 여기 바로 아파트 단지들이 보이는 큰 시내가 바로 보이는 곳입니다. 해당 지역은 현재 주변 곳곳이 개발 진행 중입니다. 그래서 땅값이 계속 상승하는 지역입니다. 해당 필지에서 가까운 곳에 대규모 아파트 단지가 최소 열 군데 이상 건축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또 주변에 지티엑스나 대기업 공장, 산업단지 개발 등등 투자할 이유가 많은 지역입니다. 시세 차익을 생각해서 낙찰받는 것을 또 추천드립니다.
해당 매물은 현재 낙찰가 오십 퍼센트 이상 떨어진 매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낙찰 시기를 잘 생각하셔서 좋은 가격에 낙찰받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해당 지자체 개발 행위 허가 경사도는 십오 도 미만이며 해당 필지는 전체 면적의 백 퍼센트 개발 및 건축행위 가능한 매물입니다. 환경 평가 등급입니다. 해당 매물은 삼 등급지입니다. 주변도 삼 등급지이기 때문에 건축행위나 개발행위 시 환경부의 통제나 간섭 없이 가능합니다. 또 군집 구조의 안전성과 주변 연계성을 고려해 보았을 때도 해당 매물은 건축행위 시, 개발행위 시 문제없습니다. 해당 필지의 상세 설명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필지 고도를 보겠습니다. 십육 고도, 십오 고도, 십육 고도, 십육 고도로 평지입니다. 제일 낮은 고도는 십오 고도, 제일 높은 고도는 십육 고도입니다. 둘의 고도차는 일 미터이고 아파트 영 점 삼 층 정도에 되는 높이입니다. 음, 평지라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필지의 둘레를 보겠습니다. 여기 십육 고도를 기준으로, 진입로를 기준으로 보겠습니다. 십육 고도에서 십오 고도까지 사십삼 미터, 십오 고도에서 십육 고도까지 육십구 미터, 십육 고도에서 십육 고도까지 사십육 미터, 십육 고도에서 십육 고도까지 오십오 미터로 해당 필지 총 둘레는 이백십삼 미터입니다. 해당 필지 총 가로폭 오십이 미터, 세로폭 칠십 미터입니다. 평지이기 때문에 경사도 영입니다. 여기서 십육 고도에서 십육 고도까지 직선거리 사십삼 미터, 십육 고도에서 십육 고도까지 직선거리 팔십육 미터입니다. 해당 지자체의 개발행위 허가 경사도는 십오 도 미만으로 허가를 해주고 있으며 전체 면적의 백 퍼센트 개발 및 건축행위 가능합니다. 표고는 십에서 이십, 십오에서 십육 사이입니다. 여기 안에 있는 필지는 십오, 십오 고도입니다. 방에는 평지, 전기는 십 미터 안에 삼상전기가 바로 붙어 있습니다. 상수도 들어오는 지역이며 비음용 가능한 물은 삼십 미터 정도 뚫으면 얻을 수 있습니다. 연평균 강수량 천이백 밀리미터에서 천사백 밀리미터로 우리나라 평균 천이백육십을 기준으로 잡았을 때 평균치 오는 지역이며 연평균 온도 십일 도에서 십이 도 사이입니다. 영하 십오 도까지 내려가고 영상 삼십오 도까지 올라가는 지역입니다. 토양 설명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토심, 토양의 깊이는 중등급으로 삼십 센티미터에서 육십 센티미터의 깊이를 가지고 있으며 토성은 사양토입니다. 사양토는 사토, 모래흙과 양토, 참흙의 중간에 속하는 토성입니다. 공기와 물의 유통이 좋아 작물 재배에 적합한 토양, 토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토양의 건습도 건조 등급으로 토양을 꽉 쥐었을 때 손에 물기가 약간 묻는 정도입니다. 토양의 견밀도는 연등급으로 총 다섯 가지 등급으로 나눌 수 있는데 이를 일에서 백으로 수치화하였을 경우 연등급은 약 오십에 해당하는 중간에 해당하는 견밀도입니다. 토심과 토성과 건습도를 고려하여 작물 재배에 도움이 될 수 있고 견밀도를 고려하여서 건축행위나 토목작업할 때 고려하시면 됩니다. 필지에서 작물 재배를 하실 경우 피에이치 농도를 고려하시면 작물 재배에 도움이 됩니다. 지금 보시는 표는 피에이치 농도에 따라서 흡수할 수 있는 양분을 보여주는 표입니다. 위에는 등급입니다. 사 점 오 등급에서 팔 등급까지의 양분 표시를 한 것입니다. 오 점 오에서 칠 사이에 있는 질소, 가리, 인산, 마그네슘, 유황, 구리, 붕소를 흡수할 수 있습니다. 이 안에 있는 등급의 토지는 이 안에 있는 약물들을 흡수할 수 있다는 걸 쉽게 표현한 표입니다. 칠 등급에서 위로 올라갈수록 알칼리성에 가까워지며 칠 점 오 등급 이상에서는 칼슘과 몰리브덴을 흡수할 수 있으며 오 점 오 등급에서 내려갈수록 산성에 가까워지게 됩니다. 약 오 등급에서부터는 아래는 알루미늄, 철, 망간, 아연을 흡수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부족한 양분은 비료로 보충할 수 있으며 다른 방법으론 pH 농도를 조절을 하여서 관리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해당 필지에서 추천하는 작물 재배 목록입니다. 밤, 밤나무는 좋은 목재로 쓰이며 밤은 탄수화물, 칼슘, 인, 칼륨 같은 무기질 비타민이 많이 들어있고 한약재로도 쓰입니다. 만성 구토와 당뇨를 치료하고 위장, 신장을 튼튼하게 합니다. 대추, 혈액순환에 좋으며 신경을 안정시키는 효능이 있습니다. 또 수면에 좋으며 위장을 좋게 합니다. 한방에선 이뇨, 강장, 완화제로 쓰입니다. 돌배, 가래 및 열에 좋으며 폐질환, 기관지에 효과가 좋습니다. 또 소화기능에 효과가 있습니다. 고사리, 단백질, 비타민 원, 비 원, 비 투, 씨, 미네랄 등 영양가가 풍부하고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변비에 좋습니다. 피부에 좋으며 치아와 뼈를 튼튼하게 해줍니다. 잔대, 강장, 청열거담, 기운부족, 폐열의 해수, 음허해수 등의 효과가 있으며 산도라지와 같은 기관지 질환을 예방하고 증상을 개선시킵니다. 공시지가 오억 오천이백만 원. 저는 공시지가 기준으로 주변 거래량, 시세, 환경, 조건 등을 토대로 자재감정가를 계산하고 있습니다. 제가 계산한 자재감정가는 무료 컨설팅 회원분에게만 제공됩니다. 감정평가서에서 나온 감정가가 제가 계산한 자재감정가에 비해 약 육억 팔천억, 팔천만 원 정도 저렴하게 측정이 되었습니다. 이 말은 어, 총 두 가지로 볼 수 있는데, 첫 번째는 감정이 잘못된 것입니다. 저렇게 감정가가 차이가 큰 경우는 감정가가 잘못된 것이며, 만약에 감정가가 제대로 감정이 되었다면 낙찰받는 경우 육억 팔천만 원은 그냥 벌고 들어갈 수 있는 땅입니다. 두 번째로는 감정가가 차이가 많이 날 경우 금방 취하가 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해당 매물은 낙찰가가 이미 오십 퍼센트 이상 떨어진 매물이며 취하가 될 가능성은 어, 적다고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당 매물 빠른 시일 내에 낙찰 받으셔서 육억 팔천만 원 정도의 가치를 가져가시면 됩니다.
시세는 약 이렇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매물은 수도권에 위치한 매물입니다. 농촌 체류형 쉼터를 짓고 쓰시거나 앞마당에 텃밭을 가꾸는 전원주택지로 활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매물 지역은 현재 개발 진행 중이고 땅값이 계속해서 상승하는 지역입니다. 가까운 곳에 대규모 아파트 단지가 최소 열 군데 이상 건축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또 지티엑스나 대기업 공장, 산업단지 개발 등등 투자할 이유가 많은 지역입니다. 시세 차익을 생각해서 낙찰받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해당 매물은 현재 낙찰가가 오십 퍼센트 이상 떨어진 매물이며 낙찰 시기를 잘 고려하여서 좀 더 좋은 가격에 낙찰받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매일 밤 오후 여덟 시에 새로운 영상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리며 전화 상담은 어려우며 카톡과 문자로 문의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해당 매물에 대한 지역 정보나 주변 정보, 낙찰가 등등은 유료 컨설팅 회원 가입 후에 안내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